안녕하세요. 파고다토익 강사 오정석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Day 식스를 시작할 건데요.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미국 발음과 영국 발음 차례대로 듣고요. 관련 어휘 표현과 핵심 기출 표현까지도 우리는 잡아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 키위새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어원도 가끔 나와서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단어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etailed.
Detailed.
오늘의 첫 번째 단어 detailed입니다. 이 detailed는 형용사로 상세한이란 뜻을 갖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서류는 그 프로젝트에 대한 detailed 된 또는 detailed한 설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상세한 설명을 포함하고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관련어휘 표현 보겠습니다. 관련어휘 표현으로는 detail, 여기다 ed를 붙인 건데요. detail은 완전히 자르다 라는 어원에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완전히 자르면 굉장히 상세하게 보겠죠. 그래서 명사로 세부 또는 세부사항, 그리고 동사로는 상세히 열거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detailing 하면은 ing로 끝나는 명사로 세부 장식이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관련어휘 표현까지도 알아두시고요. 핵심 기출 표현 보시면 detailed information 또는 in more detail, 전치사 in과 함께 쓰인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의 두 번째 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nvironment.
Environment.
오늘의 두 번째 단어 environment입니다. environment는 어원이 주위, 주변이라는 뜻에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은 명사로 환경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회사는 직원들에게 쾌적한 environment를 제공합니다 라고 했을 때 환경을 제공합니다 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파트 세븐에서 동의어 표현으로는 environment가 atmosphere, 분위기 또는 환경이란 뜻과 함께 출제된 적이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관련어의 표현 보시면 environmental, 형용사적 표현이죠. 그래서 형용사로 환경의 환경과 관련된 이란 뜻을 갖고 있고요. environmentally 하면은 부사로 환경적으로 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관련어의 표현까지 기억하시고 더 중요한 핵심 기출 표현 보겠습니다. 핵심 기출 표현 보시면 environmental pollution, 환경오염이죠. 그리고 environmentally 또는 eco-friendly 하면은 친환경적인 이런 두 가지 표현 꼭 기억해 두시고 바로 다음 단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어 들어보세요.
Procedure.
Procedure.
오늘의 세 번째 단어 procedure입니다. 이 proceed는 앞으로 나아가다라는 뜻에서 나왔는데 procedure 하면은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 절차, 이런 방법과 절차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예시로 마케팅 부서는 그 제품에 대한 아, 홍보와 서비스의 향상을 위한 procedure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절차, 방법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관련어의 표현 보시면 procedural이라는 형용사로 절차상의 라는 뜻이 있고요. 핵심 기출 표현 보시면 clinical procedure 하면 임상 절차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 기출로 나왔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의 네 번째 단어네요. 바로 들어보죠.
Account.
Account.
오늘의 네 번째 단어 account입니다. account는 이 count, 숫자를 세다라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현대에서는 명사로 은행 계좌 또는 이용 계정을 뜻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예시로 온라인 뱅킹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은 그들의 account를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계좌 또는 계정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또는 두 번째 뜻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 설명과 기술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때 Part 세븐에서 동의어 표현으로는 description, 설명 기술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 표현과 함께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관련의 표현 보시면요. accounting, 회계 업무 또는 회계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accountant 하면은 회계사라는 뜻을 갖고 있는 사람 명사. 이거 두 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 핵심 기출 표현에서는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bank account 하면은 은행 계좌란 뜻이죠. savings account, 보통 예금 계좌 이렇게 해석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핵심 기출 표현 보시면요. in account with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좌에 있는 또는 신용거래 있는 이라는 이런 숙어, 전치사들과 함께 쓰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Take into account 하면 무엇을 고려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accounting responsibilities 하면 회계 직무란 뜻입니다. 직무, responsibilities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책에서는 나와 있진 않지만 on account of 하면 전치사구로 뭐뭐 때문에 라는 뜻 또한 여러분들 어, 기억해 두시고 바로 마지막 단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Management.
Management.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 management입니다. management는 경영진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management와 직원 간의 개방된 의사소통은 기업 성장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을 때 경영진과 직원들 간의 의사소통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두 번째 뜻으로는 경영, 관리라는 뜻 또한 있는데요. 아, 토익에서는 경영진이라는 뜻으로 더 많이 출제됐으니 두 가지 표현 기억해 두시고 경영진이라는 뜻 꼭 알아두세요. 관련의 표현 보시면 이게 manage에서 나왔는데 이 manage는요, 관리하다 또는 운영하다 라는 뜻을 갖고 있고 용케 해내다 라는 뜻 또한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managerial 하면 형용사로 관리 또는 경영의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핵심 기출 표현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Time management 하면 시간 관리란 뜻이죠. Managerial experience, 관리 경험 이렇게 숙어적으로 여러분들 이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Manage to do 아까 용케 해내다 라는 뜻이 있는데 아, to부정사와 함께 쓰여서 겨우 해내다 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이 세 가지 기출 표현 알아두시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 마지막에는 오늘의 배웠던 내용 중에서 다섯 개 단어 또는 다섯 개 핵심 표현을 어, 퀴즈로 여러분들께 낼 테니까 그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